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최고 수준에 도달한 인간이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최고라는 단어에 매혹됩니다. 공부에서 일 등을 하고 싶고 직장에서 인정받고 싶으며 예술이나 스포츠에서 정상에 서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정작 최고 수준에 도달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묻는다면 많은 이들이 막연하게만 느낍니다. 누군가는 천부적인 재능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운이나 배경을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최고에 이르는 길은 단순한 우연이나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최고의 인간은 특별한 능력을 타고난 이가 아니라 인간의 본질적인 불안을 감당하는 법을 익힌 사람입니다. 청춘이 아픈 이유도, 중년이 불안한 이유도, 노년이 두려운 이유도 모두 불안에 있습니다. 불안을 피하려는 사람은 약해지고 종속되지만 불안을 정면으로 감당하는 사람은 강해지고 성숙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간의 불안을 중심에 두고 최고 수준에 도달한 인간의 의미를 철학적이면서도 현실적으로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인간은 본질적으로 불안한 존재입니다. 청춘이 아픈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야 할 길이 보이지 않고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청춘은 본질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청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칠십 세가 된 사람도 그 나이에 처음 들어서는 것이고 구십 세를 사는 사람도 역시 처음 겪는 삶을 살아갑니다. 인생의 모든 시기는 언제나 처음이기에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책임과 상실이 겹치면서 불안은 더 커집니다. 이처럼 불안은 특정한 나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불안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오직 죽은 사람만이 불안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 불안을 해소하려는 사람과 감당하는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안을 없애야 할 것으로 여깁니다. 시험이 두려우면 시험을 피하고 싶고 무대가 떨리면 공연을 거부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불안을 해소하려는 순간 인간은 예약하고 종속적인 단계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불안을 감당하는 인간은 한 단계 더 성장합니다. 여기서 감당이란 단순히 참고 버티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안을 대하는 태도를 연습을 통해 바꾸고 불안을 성장의 자극으로 삼는 것을 뜻합니다. 시험이 두려운 이유는 공부가 부족하기 때문이고 무대가 떨리는 이유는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준비가 철저한 사람은 불안이 찾아와도 그것을 큰 문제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즉, 최고 수준의 인간은 불안을 없애려 하지 않고 불안을 연습과 습관으로 감당하는 인간입니다. 세 번째, 연습이 불안을 넘어서는 유일한 길입니다.
최고 수준의 인간은 재능만으로 정상에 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연습은 단순히 기술을 익히는 과정이 아니라 불안을 다루는 방법을 몸에 새기는 과정입니다. 공부를 수없이 반복한 학생은 시험장에서 불안을 덜 느낍니다. 매일 수천 번의 훈련을 해온 운동선수는 경기에서 새로운 상황을 만나도 즉각 반응합니다. 매일 글을 써온 작가는 원고 요청이 와도 불안보다는 익숙함으로 펜을 잡습니다. 연습이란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익숙한 동반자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지만 충분한 연습을 통해 그 불안은 더 이상 공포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긴장으로 변합니다. 네 번째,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불안이 끝날 것이다. 그러나 불안은 끝나지 않습니다. 대학에 들어가면 취업 불안이 생기고 취업을 하면 승진 불안이 찾아옵니다. 승진을 하면 노후 불안이 기다립니다. 이 구조는 인간의 욕망과도 닮아 있습니다. 집을 한 채 가지면 만족할 줄 알았지만 곧 더 큰 집을 원합니다. 직급이 오르면 만족할 것 같지만 더 높은 자리를 바라보게 됩니다. 욕망이 끝나지 않듯 불안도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고 수준의 인간은 불안을 제거하려는 기대 자체를 버립니다. 그들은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늘 감당해야 하는 삶의 조건으로 받아들입니다. 다섯 번째, 연습이 불안을 넘어서는 힘을 줍니다. 연습은 불안을 없애주지 않지만 불안을 다룰 힘을 줍니다. 꾸준히 준비한 사람은 새로운 불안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불안들을 수없이 감당해왔기 때문입니다. 피아노를 한 번도 치지 않은 사람도 하루 여덟 시간씩 삼 개월을 연습하면 초보의 단계는 벗어납니다. 일 년, 삼 년을 그렇게 한다면 전문가에 가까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이 어떤 일을 대하든 꾸준한 연습은 불안을 압도할 수 있는 힘으로 돌아옵니다. 최고 수준의 인간은 연습을 습관화하여 불안을 마주할 때마다 또 해보자라는 태도를 가집니다. 그 순간 불안은 사라지지 않지만 오히려 실력과 자신감으로 변환됩니다. 여섯 번째, 최고 수준에 도달한 인간의 태도. 최고 수준의 인간은 결국 불안을 해소하는 사람이 아니라 불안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불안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을 통해 더 단단해집니다. 그들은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불안은 남의 기준에서 오지만 감당은 자신의 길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들은 재능을 핑계로 삼지 않습니다. 연습은 누구에게나 가능하고 노력은 불안을 줄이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들은 삶을 습관적으로 성실히 대합니다. 무엇이든 시작했다면 최소한 일정 기간은 열심히 해보는 태도를 가집니다. 이러한 태도는 불안을 없애주지는 않지만 불안을 통해 성장하게 만듭니다.
최고 수준에 도달한 인간은 특별한 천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불안을 잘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므로 불안을 없애려는 순간 오히려 약해지고 종속됩니다. 그러나 불안을 정면에서 받아들이고 연습과 습관으로 매번 다루는 사람은 한층 단단해집니다. 연습은 불안을 없애지 않지만 불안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실력은 쌓이고 자신감은 단단해지며 결국 불안은 두려움이 아니라 성장의 자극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최고 수준의 인간이란 불안을 해소하려 하지 않고 감당하는 법을 아는 인간입니다. 그들은 불안 속에서 도망치지 않고 불안 속에서 연습하며 불안 속에서 한 걸음 더 성장합니다. 그 순간 인간은 비로소 자신만의 최고 수준에 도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